이거 쓸 사람.
어? 그, 어? 오, 나이스. 뭐야? 가자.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와, 나이스!
우와.
오, 나이스! 어, 나이스!
저거 저거 라지락 저거 라지락.
아, 터렛 타워 위치 너무 좋고요. 그렇지.
기가파이트 바로 이겨버렸지.
그렇지. 우리 쌍둥션이 그거 어떻게 키우는데.
나이스.
나이스! 결국에 기기에는 기름과 총알이 없으면 안 되는 것이요. 야심하고 적적한 비오는 저녁. 지금 부스님하고 지금 보, 보스는 지금 굉장히 분주합니다. 부스님 뭐하고 계시죠?
지금 집 짓고 있습니다.
예, 집을 왜 짓느냐? 어, 오늘 새벽 기준에 지금 라그나로크 서버가 연동으로 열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부스님이랑 이제 봇이 무조건 이제 락을 옮기는 쪽으로 이미 결정을 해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다짜고짜 집부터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이제 좋은 턴은 무조건 먼저 잡아야 된다고. 예, 지금 그냥 열리자마자 넘어가가지고 지금 집을 올리고 있고, 저랑 케라님은 지금 카톡 보고서 좀 뒤늦게 들어왔는데, 이제 저희는 여기, 여기 있는 공룡들을 조금 옮길 예정이고, 그 다음에 저런 이제 replicator나 이제 저런 것들을 옮길 거고, 이제 이런 기본적인 터렛들을 다 놔둘 겁니다. 그래도 더 센터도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 하늘섬 자체가 굉장히 공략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방어 체계만 놔둔 상태로 살짝살짝 관리할 거고, 이제 주 메인을 라그나로크로 옮길 예정입니다. 음, 그게 이제 저희가 이사를 가게 된 계기고요. 지금 그리고 이제 점유율이 너무들 다들 들쭉날쭉 해가지고 두 개 서버를 조금 원활히 관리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어쨌든 여기도 저희의 본진이었기 때문에 갖춰진 게 좀 기본적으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좀 다 회수하기 좀 아깝고, 네, 일단 둔 상태로 지금 이제 케라님하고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케라님,
네.
근데 이거 소울은 근데 무게 많이 안 나오죠?
네.
그지? 아니 보자 보자.
네. 예.
뭐 지금 몇 시간째 일어나 있는 거야?
모르겠어요.
<laughs> 알았어. 그 제가 공룡도 다 옮길 테니까 이거 불프 좀 옮겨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그래도 에버한 전적이 있어가지고 리퍼킹 세 마리에 메갈로사우루스가 있단 말이야. 메갈로사우루스 절대 죽으면 안 돼. <laughs> 종자 다시 못 구합니다. 근데 그 리퍼킹은 이제 다시는 못 구하는 거네요?
그렇죠.
복제해야죠.
아, 아 맞아 맞아 복제기.
없어요.
아, 그 라그의 복제기 열리나요?
그럼요. 당연히 열리지요.
아, 라그다.
거의 네.
라그 보스 바로 가자. 우리 저 렉스 꽤 있네. 애기들도 꽤 있고. 어, 맞아. 야, 이거 원소는 뭐야? 아, 너 이거 원소 어떡하냐?
그거 넘겨지는 옷으로 바꿔야 돼.
야, 원소를 넘길 수가 있어?
Engram, engram을 보시면 element to convert인가?
어.
어, 이걸로 만들면은 서버를 넘길 수 있어요.
아, 아, 여기 있다.
그러니까 이걸로 만들어서 넘기면은 서버를 넘길 수 있어요.
야, 이거 네가 먼저 만들어, 네가 만들어놨네 이미.
그렇지?
야, 근데 왜 그건 얘기 안 하고 만드는 법을 알려주고 내가 하라고 얘기를 해. 어, 아무튼 어, 아, 케라님,
아, 일단 알긴 아셔야 되니까.
네.
그 잠깐만, 일단 이동수단 하나 드릴게요. 이거
아, 네네.
어, 있네.
네.
오케이, 일단 그린오벨로 갑시다. 근데 부스님 거기 좀 정찰 좀 해봤어요? 좀 있, 있어요 사람들?
음, 정찰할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바로 집 지어야죠.
근데 지금 한 여덟 명 들어와 있어요. 그, 서, 그 서버에.
애들도 어디다 집 지을 것 같은데 뭐 집 짓는 데가 거기서 거기죠 뭐. 맨날. 그럼 가면 어디 있겠지.
아, 뭐 라그야 뭐 교과서니까.
그렇죠. 다 뭐 날고 긴다 해봤자 대 손바닥 아니죠 다. 예.
어, 좀 이사를 또 이렇게 하게 되네. 더센터에서 평생 살 줄 알았는데. 아니 여기 좀 서버장 근데 이상해. 유, 우유부단해 진짜로. 이랬다 저랬다 해. 지멋대로 없어지고. 어? 이거 지금 이 점 영에 살아나면 돼요?
네. 어
오케이.
예.
뭐야, 바로 와셨네.
음, 아까 부족 받아놨잖아. 오케이. 오, 이거 뭐야? 뭐야, 천양 여기에 잠들다. 얍 군대에 잠들다. 뭐예요 이거? 아, 이거 하...
해피 할로윈.
아, 맞다, 할로윈. 아, 맞아, 이거 할로윈 패치도. 아, 여기가 라그 언덕이에요?
예, 여기가 라그 언덕입니다.
어, 저게 뭐야? 저거 뭐야? 저 건너편에 저거 황금색.
어디요? 저기 할로윈 이벤트 beacon이요.
보고요.
이벤트 beacon.
아, 이벤트 beacon. 어? 이거 잘한다. 일단 여기로 다 옮겨놓을게요, 공룡들. 아, 근데 공룡 다 옮기긴 했는데 이거 공격 오면은 우리 공룡 싹 털리는 건데?
싹 막아버려야죠 그럼 당연히.
알았어, 일단 옮기고 저 beacon 한번 먹어봐야겠다. 여기가 아, 아, 여기가 락. 근데 언덕치고 너무 작네요?
아니죠. 여기 밑에 있잖아요. 여기가 메인 언덕이긴 한데
네.
그 밑에가 메인.
밑에를 이제 저희 베이스로 써야죠.
아, 여기 이 넓은 데를요?
어, 그럼요.
예.
아니, 우리 자원으로 되나 근데?
전에
차차 넓혀야죠. 차차.
어, 잠깐만, 일단 저기, 어, 어디 갔어 이거? 어?
음, 없어졌네.
아, 이게 없어지네. 이거 먹어볼라 했는데. 아, 자원부터 옮기자. 이거 나중에 보고. 그냥 집에 있는 거 싹 다 가져와요.
네, 갖다 주는 만큼만 만들겠습니다. 저는.
저님 캐찰 한 마리 들고 가셔야죠.
아, 맞아 맞아 맞아. 야, 무게 넓은 걸로.
캐철. 아, 맞죠. 갖고 와야지.
어, 집 옮겨야지. 너 같이 갈래, 보사?
그래서 내가 나와요.
음.
야, 같이 갔다 와.
어, 같이 갔다 오자. 한 번에 다 옮기게.
같이 갔다 와, 임마.
어, 웬만하면.
진다.
그냥 무게 풀인 상태에서 일어날 수 있어요?
네.
그럼요.
어, 그럼 좀 괜찮네.
네.
거기 앞에다 바로 금고 하나 해주세요. 일어나자마자 넣게.
이미 그렇게 해놨어요, 진짜.
아, 아 미안합니다, 본님. 항상 뭐 다 알고 해놓으시는데 제가 한 번 더 얘기하네요. 예, 죄송합니다, 본님.
아, 치현님 어디 왜 이렇게 느려요?
아, 아, 넌 프테라 타고 오잖아. 아, 프테라 타고 가서 캐차를 꺼낸다.
음.
음.
코딩해, 코딩해.
야분 그래도 집 보초 잘 세고 갔어요? 야비 오늘 보초 쓸 거니까 저희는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요?
걔 맞, 걔가 보스, 걔가 보초 마지막 아니었어요?
그거 나갔잖아요, 지금. 이거 나갔어요.
아, 들어오니까 아무도 없었어?
몰, 몰라요? 난 못 봤는데? 없었는데?
알았어요. 어.
잡혀갔네, 군대로.
아,
<laughs> 나 잡혀갔네.
응.
가자, 빨리 넘어가자. 자, 일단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옮길 거예요. 아, 여기 있다, 철. 야, 나 한 덩이도 못 든다. 오백 덩이? 아, 씨. 부순에 철 몇 개 필요해요, 한?
철 그냥 다 넣어놓으세요. 제가 만들게요, 그걸로.
알겠어요.
아, 이제 집이에요?
예, 도착했어요. 아, 저 도착해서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예.
<laughs> 뭔 소리예요.
그거, 그거 하면 되잖아요. 총 쏘면 되잖아요. 모두 총.
아, 맞아. 야, 야, 맞다. 이거 어떻게 쓴다 그랬지, 보사?
저 트랜스퍼는 안 써보고 transfer tool로 써보죠.
다 옮겼대요, 보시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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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야, 나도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 나도 쓸래.
그 trans 이거는 딴 거예요.
어,
trans transfer tool이라고 따로 있어요.
그거 줘봐, 그러니까. 한번 써볼게.
맥텔은 여전히 심하다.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니?
좌클.
어, 좌클에서.
여기서 왼쪽에 이제 어디서 어떤 아이템을 어떤 누구에게 거든요, 순서가.
왜 왼쪽에는, 아, 이거 금고 이름을, 금고 이름이 다 같잖아.
철을 검색하면 철이 옮겨질 거예요. 그러니까 잠깐 제 순서를 한, 일단 좌클릭을 하세요.
어, 했어요.
그다음에 이제 그냥 왼쪽에 all 어쩌고 있잖아요. all 어쩌고 하는 거.
맨 위에 있는 거?
그다음 네. 그, 그, 그 아래에 personal inventory랑 personal inventory랑 all, all stat 이걸 하고 철을 검색해 줍니다.
어, 했어. 어.
아이템에.
어, 철죽에 넣고.
옆에 이제 캐찰 말고 all dino가 있을 거예요.
어.
여기는 캐찰 말고 없으니까 하고 트랜스라고 눌러봅니다.
어. 눌렀어.
누르면은 균등,
철쭉에 육천구백오십구 개.
네, 균등 분배가 됩니다.
아, 균등 분배가, 아, 잠깐만, 이거.
그러면은 균등 분배하는 거죠.
아, 됐다. 한 번 더 해도 되겠다. 어, 편하네, 이거. 나 맨날 뭐 했던 거야? 있었는데도 안 썼네.
일, 이, 삼, 사, 오. 오천사백 개. 이쪽 해찰은 일, 이, 삼, 사, 오, 육. 한 만 천 개 정도면 괜찮겠죠?
네, 좋습니다.
그 만 천 개에다가 그 replicator도 그냥 떼갈게요. 저기 아무것도 더 있는 거 없으니까.
어우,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챙겨갈까요? 철 말고.
시멘트.
아, 맞다. 시멘트 풀.
어우, 잘 안 해, 역시 보시가.
음, 시멘트 폴스.
아,
오케이, 일단 갔다 올게요. 어,
어,
한가득 싣고 간다잉. 야, 만약에 나 가는 길에 뒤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린오벨 가는 길에.
역적, 대역적.
역적. 아, 역적 혹은 이제 대역죄인.
그죠? 음. 아.
A few moments later.
어, 지금 도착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일로 다 옮길게요. 됐다. 자, replicator는 자, 어디다 설치하지? 여기 집 앞에 설치할게요, 그냥.
어, 네, 모르시죠?
됐다. 어, 됐어. 오케이, 이제 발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집이 마, 마련이 됐습니다. 지금 집에 있는 터렛도 거의 다, <laughs> 거의 다 떼진 않았는데 좀 많이 뗐고요. 기본적인 방어틀하고 그 다음에 집 토대 정도만 네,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여기 이제 딱 알바끼 들어가고 살살살살살 넓혀, 넓혀서 저기 밑에 있는 대평원까지 저희가 한번 넓혀볼 수 있으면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일단 이사는 대충 완료를 했고요. 바로 그 라그나로크 보스 도전할 겁니다. 라그나로크 보스 도전해서 테크 좀 진짜 이 transmitter, 그 다음에 또 뭐지? 복제기 뭐 이런 것들 지금 다 풀어야 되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바로 보스전 준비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사 완료!